우리가 이렇게 생긴 게 이미 우리는 아시안이잖아요. 그래서 괜찮아. 우리가 영어를 조금 못한다는 거를 우리가 원어민들은 회사에서 이해를 해줘요. 실제로 우리는 네이티브가 아닌걸? 우리가 네이티브 수준까지 죽을 때까지 따라갈 수가 없는걸? 그래서 회사에서 조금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고 도와주니까. 안녕하세요. 예슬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 주셨던 영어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사회복지사는 영어 당연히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호주 사회복지사 협회에서도 IELTS academic 기준으로 each 칠을 요구하고 있고요. 사회복지사는 여러 직종의 사람들이랑 많이 일을 해야 되거든요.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이랑도 그렇고, 뭐 클리닉 팀에 있는 사람들이랑도 일을 되게 많이 하게 되거든요. 병원 사회복지사 아니면 뭐 의사, 간호사, 오티 뭐 이렇게 등등 많이 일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어 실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말씀드리자면 일을 구하는 데는 영어 점수는 필요 없어요. 많은 분들이 혹시 일을 구할 때 영어 점수가 필요하냐고 여쭤보시던데 어, 영어 점수를 요구하는 일자리는 하나도 없고요. 근데 다만 이제 일을 구할 때 이제 우리가 서류도 제출을 해야 되고, 근데 서류 작성을 할 때에도 사실 쓰기에서도 이미 좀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드러나지만 인터뷰에서는 이제 질- 직접적으로 일 대일로 혹은 뭐 이 대일, 삼 대일로 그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고 하다 보면 영어 실력을 사실 숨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내 영어 실력을 원어민들은 다 가늠을 하죠. 아, 얘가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되는구나. 내가 영어 실력이 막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얘네가 나한테 직업을 오퍼해줬다. 그러면 내 영어 실력으로 이 정도 일은 감당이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자신 있게 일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일 처음 시작할 때 영어가 너무 안 됐었거든요. 이 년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서도 와, 영어를 하는데 너무너무 어려웠었어요. 심지어 처음에 일했던 거는 저는 심지어 telehealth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비언어적 요소들을 캐치를 못하고 언어로만 이렇게 뭔가 서비스 제공을 했었어야 됐는데 일 년 조금 넘게 일했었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클라이언트들한테 전화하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아, 그래서 진짜 많이 울고, 특히 저희가 이제 전화 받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전화를 받는데 누가 전화하면 이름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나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 이름을 못 알아듣는 게. 그래서 이름도 못 알아듣고 뭐 막 주소도 못 알아듣고 핸드폰 번호도 못 알아듣고 미치겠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엄청 많이 힘들어가지고 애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억양은 또 숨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화 받는 일을 하면서 클라이언트들한테 되게 차별을 많이, 좀 무시를 많이 당했던 것 같아요. Hello 이것만 듣고도 내가 아시안인 줄 알고 호주인이 아닌 거를 알고 호주인 불러와라. 나 니랑 얘기하기 싫다. 너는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 이런 차별성 발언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 슬프죠. 슬퍼가지고 엄청 많이 울고 내가 앞으로도 계속 호주에 살 수 있나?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견딜 수 없어가지고 이직을 하게 됐는데 이직을 하고 나서 실제로 이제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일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영어가 훨씬 더 많이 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래서 그 실제로 클라이언트를 대면하면서 일을 하면서 영어가 훨씬 많이 늘었어요. 그게 제가 체감할 정도였어가지고 되게 어, 나 영어 많이 늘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어, 나 호주에서 조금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두 번째 들어간 회사에서 이제 팀 미팅 같은 것들도 들어가잖아요. 근데 팀 미팅에 들어갔는데 팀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거든요. 한 여덟 명 정도였어요. 근데 동양인이 나 혼자인 거예요. 동양인이 아니고 그냥 다, 다 영어 네이티브들이었는데 저만 영어를 second language로 쓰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팀에서 처음에 딱 팀 미팅을 하는데 압도당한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잘 할 수 있나? 나 여기에서 일 잘 못하면 어떡하지? 나 얘네들 말 잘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지레 겁먹었었는데 어, 사회복지 필드라서 그런지 되게 사람들이 좀 되게 친절하고 그리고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으면 먼저 좀 배려를 해주고 말도 천천히 해주고 내가 못 알아듣는 것 같으면 한 번 더 <laughs> 말해주고 배려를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거기에서 배려받으면서 일하면서도 영어가 되게 많이 늘기도 늘었고 어, 호주 문화에 대해서도 훨씬 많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됐죠. 근데 이제 두 번째 회사에서 그렇게 이제 영어를 많이 늘리고 일을 하다가 어, 세 번째 회- 현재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직을 할 때에는 내가 좀 그 분야에서 경력도 좀 쌓이고 이제 지식도 좀 쌓이고 뭔가 이제 많이 축적되다 보니까 인터뷰 보는 게 훨씬 쉬웠어요. 어쨌든 뭐 같은 필드니까 또 비슷한 일을 하니까 뭐 물어보는 게 비슷하고 이제 거기에서 내가 좀 꺼냈을 수 있는 경험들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있었어가지고 저는 영어로 이제 제 얘기를 하는 건 조금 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직할 때는 문제가 없었고 이직하고 나서 또 일하는 지역이 달라지다 보니까 어, 또 클라이언트의 특성도 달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또 많이 접해야 하는 그런 다른 사- 기관들의 사람이나 서비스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달라져서 어, 이제 또 거기에 관해서 또 다시 <laughs> 어, 지식을 쌓고 하다 보니까 영어가 점점 일하면서 내가 일하는 분야에 대해서 쉬워지는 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어렵거든요, 영어가. 당연히 어렵죠. 그리고 되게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압도당한단 말이에요. 내가 돈을 받으면서 일할 수준의 영어 실력이 되는가에 대한 의심이 자꾸 들고 내 자신을 믿지 못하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내 그 practice에 그게 드러나요. 아, 내가 영어를 잘 못하고 주눅 들어 있고 이런 게 막 드러나다 보니까 클라이언트도 더 좀 어, 쟤 좀 잘 못하네. 쟤 좀 초보인가 보다. 이렇게 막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되게 악순환처럼 되거든요. 그렇지만 좀 시간이 지나고 또 이직도 조금 몇 번 해보고 아니면 이제 내가 이 필드 저 필드 경험해보면 점점 이제 영어도 편해지고 일 경력도 쌓이고 이제 일하다 쓰다 보면 일하면서 쓰는 언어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점점 익숙해지면서 내가 내 practice에도 자신감이 붙고 영어에도 자신감이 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시작부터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겁나는 거는 정상이에요. 겁나고 불안하고 걱정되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의심하고 그 의심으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나를 발전시키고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어, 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돼요. 그렇지만 너무 겁먹어서 지레 무서워하고 저처럼 주눅 들어가지고 먼저 제가 잘 못하는 거 티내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일단 해보면 할만해요. 일단 취업이 성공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쨌든 그 인터뷰에서 의사소통이 가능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뭘 말하고 싶은지 그거를 설명 가능했다는 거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이미 여러분들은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그 팀 미팅에 들어왔던 인터뷰어들도 여러분들이 아, 영어 실력이 요 정도라는 거를 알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생긴 게 이미 우리는 아시안이잖아요. 그래서 괜찮아. 우리가 영어를 조금 못한다는 거를, 우리가 네이티브처럼 영어를 하지 않는다는 거를 원어민들은 회사에서 이해를 해줘요. 실제로 우리는 네이티브가 아닌걸? 우리가 네이티브 수준까지 죽을 때까지 따라갈 수가 없는걸?
그래서 회사에서 조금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고 도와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 좀 제 취업이나 이런 거 관련돼 가지고 좀 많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반영해가지고 계속 다음 동영상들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밤 되세요. 안녕.